광선 슈퍼서 배달 왔어요.
배달시킨 적 없는데요?
여기 이원석 씨 댁 아닌가요? 나와서 확인 좀 해주세요. 아우, 무거워. 안에다 좀 들여놓을게요.
뭐예요, 아줌마?
이게 김치인데 빨리 안 넣으면 쉬니까.
주문자가 누굽니까?
어머니라고 하시던데요.
중학교 때 바람나서 도망간 엄마가 이십 년 만에 김치 배달을 시켰다? 아줌마 뭐예요? 당신 누구야?
한정숙 씨 어머니 아니신가요?
여긴 삼백이 동 팔백오 호가 아니라 이백이 동 팔백오 호예요.
세상에.
나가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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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왜요?
나가시라고요.
어, 미안해요. 실례 좀 할게요.
아줌마! 아줌마!
침투 성공. 수상한 방 발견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 아, 여기 주차장인데요. 혹시 오구팔육 찾으세요?
예, 그런데요.
어, 지금 좀 빨리 좀 나와보세요. 어떤 차가 오구팔육을 박았는데요. 그냥 갈 것 같아요.
뭐라고요?
어머, 어떡해. 진짜 뺑소니인가 봐. 박살내고 그냥 가네.
금방 갔다 올 테니까 여기 가만히 있어요.
아, 예!